내가 만약 스텝이라도 이태곤 팀에 가면 먹을 게 많이 나올 것 같고 약간 그런
네.
뭔가 떨어지는데
느낌이에요.
어, 저도 촬영 접고 스탭으로.
지금.
아, 본인도 이태곤 팀에 가고 싶어요? 네. 야, 이거 정말.
어, 이거 짱짱해.
스피커?
스피커.
스피커를 줘, 이제?
짱짱해. 스피커. 노래, 노래 한번 해봐.
오.
나에게 올 많은 시간, 많은 시간. 딱 이 노래 들으면서 살구지 한 잔 먹어봐. 옛날에 우리 때 이 노래 들으면 사람들이 울었어, 실현당했으면.
원래 정리하는 거 아니었나요, 형님?
아니, 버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생각하고 있는 거지, 이걸. 이거 그냥 줄게.
오!
어, 서비스.
저걸 그냥 주신다고요?
자.
이야.
어? 진짜 주는 거야. 자, 이제.